그러면 논리 연산자라는 걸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일단 프로젝트는 잠깐 두고 새로운 playground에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Playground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름은 Logical Operator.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상수에 하나씩 저장할게요. 원래는 text field에서 가지고 오는 값인데 지금은 문법을 공부하는 거니까 그냥 입력한 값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 저장했다고 가정할게요. 이번에 우리가 공부할 연산자는 논리 연산자라는 거고요. 영어로는 logical operator. 자, 논리 연산자, logical operator. 이거를 공부할 겁니다. 우리가 예전에 수학 시간에 명제를 공부할 때 논리곱, 논리합, 진리표 이런 것들을 공부했었죠. 브라우저로 가서 진리표만 검색을 해볼게요. 진리표. 논리곱에서는 모든 명제가 참일 때만 참이고 하나라도 거짓이면 거짓이에요. 이걸 코드로 구현한 게 바로 논리 연산자예요. 자, 진리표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은 여기를 읽어보시거나 아니면 다른 링크들을 한번 읽어보시고요. 논리 연산자는 세 가지가 있어요. 명제에 해당하는 피연산자는 항상 boolean 표현식이고요. 결과도 항상 boolean이에요. 자, 하나씩 보면 먼저 논리곱을 구현한 연산자는 이름이 logical and입니다. Logical and. 자, 얘는 이항 연산자고요. ampersand 두 개를 이렇게 붙여서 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true and true. 이렇게 피연산자가 모두 true면 결과도 true가 되고요. 나오겠죠? 계속 입력할게요. 나머지도 진리표처럼 작성을 해볼게요. true and false.
false and true, 그 다음에 false and false. 자, 이런 식으로 logical and에서는 두 피연산자가 true일 때만 최종 결과가 true가 되고 나머지 경우에는 모두 false예요. 이게 logical and고요. 그 다음에는 논리합. 이거는 logical or. Logical or은 파이프 문자 두 개를 이렇게 붙여서 쓰면 돼요. 자, 이거는 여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요. 연산자만 바꿀게요. 결과는 이렇거든요. 둘 중에 하나라도 true면 결과는 true고요. 둘 다 false면 그때는 결과가 false가 돼요. Logical or이었고요. 마지막은 논리 부정. 이름은 logical not. 이거는 앞에 있는 두 개랑 다르게 단항 연산자고요. 단항 연산자니까 반드시 피연산자와 붙여서 써야 돼요. 연산자는 느낌표고요. 자, 이렇게 앞에 공백 없이 붙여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참을 부정하는 거니까 결과는 false. 그 다음에 false를 부정해보면 결과는 true. 이거는 보통 논리를 뒤집을 때, 다시 말해서 결과를 뒤집을 때 사용하는 연산자예요. 논리 연산자는 이게 다입니다. Logical and, logical or, logical not. 요 세 가지밖에 없어요. 연산자를 모두 다 공부했으니까 이제 프로젝트로 가서 실제로 적용을 해보죠. 여기에서 논리 연산자를 사용해서 if문을 하나로 줄일 수 있는데 그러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걸 사용해야 할까요? Logical and, logical or, logical not이 있었는데 아이디가 똑같거나 패스워드가 똑같으면 로그인이 성공이 아니죠. 자, 다시 아이디가 똑같거나, 거나니까 거나는 or이잖아요. 그죠? 아이디가 똑같고 and, 그죠? 아이디가 똑같고 패스워드가 똑같아야 로그인 성공이니까 logical or이 아니라 logical and로 해야 돼요. 자, 여기에서 이거 하나가 boolean 표현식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논리 연산자에서 피연산자로 사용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logical and, 그 다음에 이것도 잘라내서 여기에 붙여넣기. 그러면 이제 여기는 로그인 성공만 있으면 되죠. 자, 이렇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전 코드와 비교해보면 코드가 훨씬 짧아졌죠. 그리고 구조도 조금 심플해졌으니까 이해하기가 쉬워요. 자, 다시 우리가 이 부분만 보면 boolean 표현식이죠. 두 값을 비교해서 true 또는 false가 도출되니까 boolean 표현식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값을 비교해서 true 아니면 false가 되니까 boolean 표현식이고 둘 다 boolean 표현식이니까 logical and, 그러니까 논리 연산자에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두 표현식이 logical and로 연결되어 있고 그러면 이 전체가 다시 하나의 표현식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logical 연산자, 논리 연산자는 결과를 true 또는 false로 리턴해 주니까 if 키워드 다음에 컨디션이 와야 한다는 조건을 만족시켜요. if 키워드 다음에 올 수 있는 거죠. 자, 우리가 표현식을 생각할 때 이렇게 하나의 형태만, 단순한 형태만 표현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이렇게 표현식이 여러 개 모여서 다시 하나의 표현식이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아이디가 KxCoding이고 패스워드가 일이삼사일 때만 로그인이 성공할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logical and를 logical or로 바꾸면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죠. 둘 중에 하나만 맞아도 로그인 성공으로 처리해 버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이런 거랑 똑같아요. 누가 내 인스타그램 계정 아이디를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이디를 입력을 했는데 로그인이 되어 버리는 거죠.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그래서 우리가 if문에서 조건을 작성할 때는 내가 작성한 논리가 맞는지 여러 번 검증을 해봐야 돼요. 특히 공부할 때는 여러 번 검증하고 고치는 훈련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다시 and로 바꾸고요.
이제 다른 연산자를 공부해 볼게요. 이번에는 조건 연산자라는 걸 공부해 볼 건데 주로 두 개의 경우의 수를 처리하는 코드를 여기에 있는 if문보다 조금 더 단순하게 작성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고요. 어, 문법부터 한번 보면 주석으로 적을게요. 자, 처음에 컨디션이 오고요. 그 다음에 표현식이 하나 오고 콜론, 그리고 두 번째 표현식이 옵니다. 자, 이렇게 가장 앞에 컨디션이 오는데 앞에서 공부했던 공식이 있죠? 암기했던 공식. 조건은 컨디션, 컨디션은 Boolean 표현식. 여기에는 true 또는 false가 되는 코드가 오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expr이라고 적었는데 이거는 expression, 표현식의 약자입니다. 앞에 있는 컨디션이 true라면, true로 평가된다면 뒤에 있는 표현식 중에서 첫 번째 표현식의 결과가 이 전체 연산의 결과가 돼요. 반대로 컨디션이 false라면 두 번째 표현식의 결과가 전체 표현식의 결과가 됩니다. 전체 연산의 결과가 되는 거죠. 자, 아주 간단한 형태부터 확인을 해보면 어, 이거는 여기에서 할게요. 자, 문법은 이런데 예를 들어서 컨디션이 true라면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 컨디션이 true니까, 참이니까 첫 번째 표현식이 연산의 결과로 사용돼요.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일이 되고요. 반대로 false라면 두 번째 표현식이 연산의 결과가 되니까 이때는 영이 되는 거죠. 이렇게 조건에 따라서 연산의 결과가 결정되니까 조건 연산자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리고 피연산자가 세 개라서 하나, 둘, 셋. 세 개라서 삼항 연산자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Swift에서 삼항 연산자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삼항 연산자라고 불러도 되고 조건 연산자라고 불러도 됩니다. 다시 프로젝트 코드로 와서 자, 우리가 여기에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확인하고 결과에 따라서 레이블에 표시되는 텍스트를 바꾸고 있죠. 이 코드를 조건 연산자를 사용해서 한 줄로 바꿔볼게요.
자, 결국 달라지는 건 result label의 텍스트니까 먼저 result label의 텍스트 이렇게 하고요. 이제 여기에 조건 연산자가 오면 돼요. 아이디가 KxCoding이고 그리고 logical and 패스워드가 일이삼사 라면 로그인이 성공한 거니까 이때는 로그인 성공, 아니라면 로그인 실패. 이렇게 한 줄로 작성할 수 있어요. 자, 이 코드와 이 코드는 완전히 똑같은 기능을 하는 코드고요. 어떤 걸로 구현해야 되는지는 정답이 없어요. 이거는 선택의 몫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컨디션 부분, 이 부분이 상대적으로 단순할 때는 이렇게 조건 연산자로 작성을 했을 때 코드가 조금 더 단순해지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이게 컨디션 부분이 복잡하거나 아니면 경우의 수가 여러 개 있다면 그때는 if문이 더 나은 선택인 거죠. 조건 연산자는 경우의 수가 세 개 이상이 되면 그때부터는 가독성이 별로 좋지 않아서 거의 사용되지 않아요. 자, 이렇고요. 조건 연산자는 여기까지고 다시 이 코드에서 검증 조건을 조금 더 자세하게 구현해 볼게요. 지금은 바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확인하고 있는데 실제로 로그인 기능을 구현한다면 계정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해서 비교하도록 구현해야 돼요. 근데 사용자가 아이디나 패스워드를 입력하지 않고 그냥 로그인 버튼을 눌렀다고 가정해 볼게요. 지금은 어떤 경우에도 항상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확인하고 있죠. 지금은 어떤 경우에도 항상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확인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보통 로그인 화면을 보시면 필요한 값을 입력하지 않았을 때 경고창이 나오잖아요. 실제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확인하기 전에 값을 입력했는지부터 먼저 확인하고 입력하지 않았다면 경고창을 표시하는 게 좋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먼저 값을 입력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필요하겠죠. 이때는 문자열의 길이를 확인하면 돼요. 이거는 아주 쉽습니다.
자, 이렇게 점 count라는 속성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게 영보다 큰지만 확인해 보면 되죠. 문자열의 길이가 영보다 크다면 일단 값을 입력했다고 볼 수 있고 영이면 비어있는 거니까 입력을 하지 않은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입력을 하지 않았을 때 경고창을 띄우는 코드가 필요한 거니까 이렇게 영과 비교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런 코드는 다시 이렇게 바꿔 써도 돼요. 이거나 이거나 기능적으로는 같은 코드입니다. 자, 그래서 if id가 is empty라면 자, 여기에 경고창을 표시해야 하는데 지금은 일단 프린트로 할게요. 계정을 입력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디를 입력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조건이 true가 될 거고 그 다음에 if 블록이 실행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경고창을 표시하고 지금은 프린트로 대체했지만 어쨌든 경고창을 표시하고 여기에서 실행을 끝내면 돼요. 물론 뭐 이어지는 코드를 실행해도 문제는 없지만 필요 없는 코드는 가급적이면 실행하지 않는 게 좋아요. 자, 여기에서 실행을 끝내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그냥 이렇게 return이라고 써주면 여기에서 끝나요. 이것도 나중에 다시 공부할 거지만 지금 외워둘게요. return은 코드 블록의 실행을 끝냅니다. return. 그 다음에 패스워드도 확인할게요. 별도의 if문으로 할 필요 없고 logical and를 공부했으니까 logical and password is empty 이렇게 한 번에 확인하면 되겠죠. 자, 여기에 있는 if 블록은 그러면 언제 실행되는 거죠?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모두 입력하지 않았을 때 실행이 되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logical and를 했으니까 둘 다 true가 돼야지만 이 전체 컨디션이 true가 돼요. 여기에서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확인할 때는 logical and가 맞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그게 아니에요. 자, 왜 그럴까요? 잠깐 강의를 정지하시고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서는 logical and를 써도 되는데 여기에서는 logical and를 쓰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 logical and를 쓰고 있는데 그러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모두 입력하지 않았을 때 실행되니까 둘 중에 하나만 입력해도 컨디션은 false가 되죠. 그러면 나머지 코드가 실행되는 거예요. 근데 로그인에서 둘 중에 하나만 입력하는 건 의미가 있나요? 의미가 없죠. 둘 중에 하나라도 입력하지 않으면 경고창을 표시하고 끝내는 게 좋아요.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logical and가 아니라 logical or를 써야 됩니다. 아이디가 비어 있고 패스워드가 비어 있는 조건이 아니라 아이디가 비어 있거나 패스워드가 비어 있는 조건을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자, 계정을 입력하세요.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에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isEmpty true, 그 다음에 패스워드의 isEmpty도 true가 될 거니까 결국 전체 컨디션이 true가 되고 계정을 입력하세요 출력하고 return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끝나고 나머지 코드는 실행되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아이디만 입력할게요. 로그인. 이때도 마찬가지. 계정을 입력하세요라고 출력이 되죠. 자, 다시 코드의 흐름을 보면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가지고 왔는데 아이디는 우리가 입력을 했으니까 isEmpty가 false죠. 근데 패스워드는 입력하지 않았으니까 여기는 true예요. Logical or은 둘 중에 하나가 true라면, 둘 중에 하나라도 true라면 전체 컨디션이 true가 되니까 이번에도 if, if 블록이 실행되고 여기에서 여기에서 실행이 끝나요. 그 다음 자, 패스워드까지 모두 입력을 하고 로그인을 하면, 자, 이때는 다시 보면 여기도 false, 여기도 false가 되죠. 둘 다 false면 전체 컨디션도 false가 되니까 이번에는 if 블록이 실행되지 않고요. 이어서 여기에서 if 블록이 실행되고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확인한 다음에 if 블록이 실행이 되거나 아니면 else 블록이 실행이 되는 거죠. 지금은 맞게 입력했으니까 if 블록이 실행이 되고 이렇게 바뀝니다. 레이블이. 흐름은 이해되셨죠?